아, 저건 짱 덥다.
빨리 해가 져야 덜 더울 텐데.
아까 그 갓길에 주차하던 사람들은 이게 유료 주차라서 거기다가 갓길에다 다 주차하고 오나 보다.
어, 그런가 보네.
나 나갈 때도 일이겠다. 뭔가 문수경기장 처음 왔는데
응,
기분이 조금 뭔가 긴장되는 느낌이다. 이때까지 다녔던 원정구장들이 다 시민구장이잖아.
응,
체육 그 축구 전용구장이 없잖아.
응.
그래서 뭔가 조금 이 웅장함에 압도되는?
호랭이 있네, 호랭이.
물론 남들도 이렇게 전주성 오면은 좀 쫄겠지만 나도 쫄리네. <laughs> 오늘 선크림 안 발랐으면 큰일 날 뻔했다.
누가 제일 덥지?
여러분, 여기가 울산 문수경기장입니다. 어사 박문수 아니고요. 뭔가 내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전주성보다 확실히 규모는 더 있는 것 같아.
댄스 대회 하는데요. 진범이 출격.
하이, 안 돼, 너 전북일 뿐이야. 땡땡땡땡땡 땡땡땡땡. 아주 아주 밈 중독자들이다.
저쪽에 커플이신 것 같은데 잠시만 인터뷰 나눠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잠깐 사진 찍고 가시길래 감사드립니다. 네, 혹시 네, 맞아요.
아, 예, 예.
네, 잠깐 우리 인터뷰 잠깐 괜찮아요?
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왜요? 왜요?
네, 저희 팔이지만 괜찮아. 링링링링. 네, 잠깐 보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어이, 너무 너무 민망한데?
민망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까 또 한 번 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가운데 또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아니야.
네, 저희가 또 잘하시는 분들에게 또 선물 드리니까 일단 올라와 주시고.
나도 같이 찍어야겠다.
네, 같이 찍어야 돼요. 네, 이렇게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전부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일기장인데.
네, 울산 화이팅. 네, 일기장, 일기보다 편집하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뚝 좋습니다. 이거 링링 선생님 아까 거 똑같이 틀어주신대요. 네.
뭔데, 나 왜 왔는데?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을 보시는 거예요. 팀끼리 박수 한번 해주시고, 예, 우리 모든 팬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아이고.
예, 경기장 밖에서는 우리가 또
허허, 허허.
화기애애하게 또 시간을 보내고 경기장 안에서 치열하게 싸울 수 있고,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네, 여자친구랑 같이 왔습니다.
아, 여자친구랑 오셨고, 이거 일기장이 그래도 이렇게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랑 오셨어요?
아, 네, 여자친구랑 왔는데 여기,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이게 울산 분들이 너무 많아서 당황스럽기도 하고, 이거.
한번 느껴봐요. 우리도 전주성을 느끼기 때문에 한번 느껴봐봐요.
이게 또 너무 민망하기도 하고, 이게 이래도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우리도 느끼기 때문에 오늘 일단은 밖에서는 우리가 모두 K리그를 사랑하는 팬들이니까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일단은 하시기 전에 우리 괜찮아 요거 따라서 또 잘 쳐주시면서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네, 우리 여자친구님 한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요 그대로 또 찍고 계시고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어디 남자친구 괜찮아요?
네.
괜찮아. 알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감독님 음악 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니?
갑니다.
괜찮아.
링링링링링 괜찮아. 울산 사이에 있지만 괜찮아.
아유, 민망해. 아유, 민망해라.
무서워하지 마. 여기는 호랑이 굴이다. 야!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또 선물 드릴게요. 이거 안 드리는 건데, 제가 드릴 수 있는, 거기는 없죠? 우리는 있죠? 조현우 배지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조현우다.
네.
와.
그럼요. 네, 감사드리죠.
와, 조현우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울산 HD에 또 함께 경기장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아우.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감독님, 음악 주세요.
아유. 무슨 일인가 싶다. <laughs>
깜짝 놀랐네.
난 줄 몰랐네. 이렇게
아, 자기 이거 쳤어야 됐는데.
조현우를 받았습니다. 이게 진짜 무슨 일인가 싶네, 이게. 아유.
구경하다가
이게 고프로의 힘인가.
오케이, 와, 잠깐만요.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진짜 춤 원래 잠깐 앞으로 나오셨어요? 원래 춤을 좋아하신 것 같아요.
아, 근데 선물이 충격적이다.
그죠?
너는 없지, 우린 있다.
우리 춤을 전공하세요? 아니면 춤을 동아리 같아요?
그게 진짜 민망했던 게 딱 섰는데 앞에 녹색 자기 하나고 <laughs> 다 울산인 거야.
어.
근데 또 울산이랑 우리랑 사이가 또 그렇게 막 좋은 그런 게 아니니까.
어.
저기 뭐야? 가보자, 저기.
나,
아, 이게 막 춤췄어야 돼. 또 로봇 금지령 풀리면 바로 로봇 때리는데.
로봇 좀
차에서 얼마나 근질근질했는데.
<gasps> 뭐야, 뭐야. 되게 좋다.
그러니까 이게 뭐 view zone 같은 게 있나봐.
우와. 자기 뒷모습 찍어줘야겠다, 여기서. 일본 신사에 찍은 것처럼.
와, 무슨 물이 있다.
대박이야. 우와, 자기 한 칸만 내려와봐. 아, 여기서 딱 찍어야 돼. 안 보이겠지.
이쁘다, 여기도.
가방 보여줘야 되나 보네. 가방 보여줄 준비해라.
들어왔습니다.
너무 더워요.
<laughs>
자, 뭐 기왕 모였는데 하나 둘 셋 하면, 네, 하나 둘 셋 하면 한번 할까요? 네.
와, 너무 잘 때렸다. 오렐레 준비해야죠. 나 왜 이렇게 못생겨졌어? 이겼습니다. 아주 재밌었고 기가 막힌 세트피스와 아주 카니발 하느라 난립니다. 내 얼굴은 새카매서 보이지도 않네. 흑인이네, 흑인. 아주 재밌었습니다. 내일은 여자친구 몰래 갑자기 백인이 됐습니다. 내일은 고래고기 먹을 거예요. 고래고기 야미. 여자친구 먹기 싫다 그랬는데 고집 부렸어요. 울산하면 고래 아인겨. 그럼 이따가 오징어 먹으러 갈 때 다시 킬게요. 빠이빠이.
어, 양념 다 있네. 울산 돼지갈비라고 얘기해. 쉬야 되는데 실패다.
숙소 앞이 바다네요, 바다. 하나도 안 보이네. 빠지면 죽어요. 저 앞에 고래 동상도 있고, 사진 찍는 임진아도 있고,
아, 저기 다시 서봐. 왜 안 빠져?
나도 있고. 아주 마도로스 같죠?
가만 있어.
사진 찍어준답니다. 그렇습니다.
됐다.
일단 숙소 가서 씻고 아마 잠을 바로 잘 것 같아요.